이스라엘 자손이 그 땅을 정복한 뒤의 일이다. 이스라엘 자손 온 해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유산을 아직도 받지 못한 지파가 일곱이나 남아 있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어느 때까지 주 당신들 조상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신 땅을 차지하러 가기를 미루겠소? 당신들을 각 지파에게 세 사람씩 선출하시오. 내가 그들을 그리로 보내겠소. 그들이 가서 그 땅을 두루 다닌 뒤에 자기 지파가 유산으로 받을 땅의 모양을 그려서 내게로 가져오도록 하겠소. 그 땅은 일곱 목수로 나눌 것이요. 유다는 남쪽에 자기 영토에 머물고, 요셉 족속은 북쪽에 자기 영토에 머물도록 하시오. 당신들은 그 땅을 일곱 목수로 나누어서 지도를 그리고 그것을 여기 나에게로 가져오시오. 그러면 내가 여기 주 우리 하나님 앞에서 제비를 뽑아서 당신들의 몫을 결정하겠소. 그러나 당신들 가운데서 레이 사람은 받을 몫이 없소. 주님의 제사장이라는 직분이 곧 그들의 유산이기 때문이요. 또 각과, 루벤과 문학스 반쪽 지파는 주님의 종 오세가 유당강 건너 동쪽에서 그들에게 준 유산을 이미 받았소. 그 땅의 모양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이 떠나려 할 때에 여수아가 그들에게 지시하였다. 가서 그 땅을 두루 다녀보고 그 지도를 그려서 내게로 돌아오시오. 내가 여기 실로에서 주님 앞에서 제비를 뽑아서 당신들의 몫을 결정하겠소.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을 두루 다니며 성읍의 명단을 작성하여 책의 일곱 몫으로 그려서 실로에지내 있는 여우수아에게 돌아왔다. 실로에서 여우수아는 주님 앞에서 제비를 뽑고 거기에서 그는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에게 그 땅을 나누어 주었다. 첫 번째로 베냐민 자손의 지파에 각 가문의 몫을 결정한 제비를 뽑았다. 제비로 뽑은 땅의 경계선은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었다. 그리고 북쪽 경계선은 요단강에서부터 여리고 북쪽 비탈로 올라가서 서쪽 상간 지방을 지나 베라웬 강야에 이르고 또그 경계선은 거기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 비탈에 이르는데 루스는 베델이라고도 부른다. 그 경계선은 다시 아다로낫달로 내려가서 베토론 남쪽 산간지방으로 지난다. 그 경계선은 또 남쪽으로 베토론 맞은쪽 산에서부터 서쪽을 따라 남쪽으로 돌아서 유다자손의 성급인 기랏발알 기랏여아림에 이르러 끝난다. 이것이 서쪽 경계선이다. 남쪽 경계선은 기랏여아림 끝에서 서쪽으로 나아가서 넵도와셈의 수원에 이르고 르바임 골짜기 북쪽에 있는 흰놈의 아들 골짜기 맞은쪽 산기슭을 내려가고 다시 흰놈 골짜기로 내려가서는 여부스 남쪽 비타를 지나서 엔 로겔로 내려간다. 그 경계선은 다시 북쪽으로 나아가 s m s 에 이르고 아둠민 비타의 맞은편 글릴로스로 나간 다음에 루벤의 아들 보안의 돌까지 내려간다. 이어서 북쪽으로 아라바 맞은 쪽의 비탈까지 내려가 아라바에 이른다. 다시 북쪽으로 벳호글라 비탈을 지나 요단강 남쪽 끝곧 요단강 물을 끌어들이는 사해 북쪽 어귀가 그 경계선의 끝이다. 이것이 남쪽 경계선이다. 동쪽 경계선은 요단강이다. 이것이 베냐민 자손이 그 가문을 따라 얻은 유산의 사방 경계선이다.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문을 따라 차지한 성읍은 여리고와 벳호글라와 에메크시스와 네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밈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바람모니와 옴보니와 게바 이렇게 열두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 또기부온과 라마와 부에로카 미스바와 그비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르부에가 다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 곧 여루살렘과 기부악과 기앗 이렇게 열네 성읍과그 주변 마을들이다. 이것은 베냐민 자손이 그 가문에 따라 오던 유산이다. 두 번째로 시무온, 곧 시무온 자손 지파의 각 가문의 몫을 결정할 재비를 뽑았다. 그들의 유산은 유다 자손의 몫 가운데서 차지하였다. 다음은 그들이 차지한 유산이다. 부엔세바곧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에가 발라와 에셈과 에톨락과 부들과 호르마울락과 벤말가복과하살수사와 벨르바옥과 사루헨 이렇게 열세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 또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 이렇게 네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 또 남쪽 라마 곧 부알라프에까지 이 성읍들이 둘러있는 모든 마을이 시몬 자손의 집파가그 가문을 따라 받은 유산이다.시몬 자손은 유다 자손의 목 가운데서 그들의 유산을 받았다.유다 자손의 몫이 필요 이상으로 크기 때문에 시몬 자손이 그들의 몫을 유다 집파의 유산 가운데서 받은 것이다.세 번째로 스불론 자손의 각 가문의 몫을 결정할 재비를 뽑았다. 그들이 받은 유산의 경계선은 사리까지 미치고 거기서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고 답베셋을 만나서 용루암 맞은쪽 개울에 미친다. 그 경계선이 사리돼에서부터 동쪽으로 돌아서 해뜨는 쪽으로 기슬로다보레 경계선에 이르고 다브라까지 나아가서 야비아로 올라간다. 거기에서부터 동쪽으로 가드 헤벨을 지나서 엑가신에 이르고 림몬으로 나와서 내아 쪽으로 구부러진다. 거기에서 경계선은 북쪽으로 돌아서 한나동까지 가고 입달골짜기에 이르러서 그 끝이 난다. 또 갓닥과 라할랄과 시무론과 이달라와 베를레헴 이렇게 열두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 여기에 포함된다. 이 성읍들과 그 주변 마을은 스블론 자손이 그 가문을 따라 얻은 유산이다. 네 번째로 이사갈, 곧 이사갈 자손의 각 가문의 몫을 결정할 제비를 뽑았다. 그들이 받은 땅은 이스라엘과 그슬룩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락과 라삐카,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벳과엉간님과 엔하타와 벳바베스이다그 경계선은 다불과 사하수마와 베스메스와 맞닿고 그 경계선 끝은 요단강이다. 모두 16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이것이 일상할자손의 지파가 그 가문에 따라 유산으로 받은 성읍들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다섯 번째로 아셀자손 지파의 각 가문의 몫을 결정한 제비를 뽑았다. 그들이 받은 땅은 헬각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레카, 아마카, 미사리며 서쪽으로는 갈멜과 시올림나과 만난다. 거기에서 헤뜨는 쪽으로 베타곤을 돌아서 북쪽으로 스불론과 이딸 골짜기를 만나고 백에메카, 느이엘에 이르러서 왼쪽으로 가브르 지나며 에브론과 르호카함몬과가나를 거쳐 큰 시돈에까지 이른다. 또그 경계선은 남아쪽으로 돌아서 요세화된 성읍 드로에까지 이르고 호사로 돌아서 악십 지방에 이르러 지중해가 그 끝이 된다. 또 운마와 아벡과 루오이라는 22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이것이 아셀 자손의 집화가 그 가문을 따라 유산으로 받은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여섯 번째로 납달리 자손 차례가 되어 납달리 자손의 각 가문의 몫을 결정할 제비를 뽑았다. 그 경계선은 헬렙과 사하나님의 상수리나무로부터 아담이 내게과얌느를 네 지나 락군까지이며그 끝은 요단강이다. 또그 경계선은 서쪽으로 아스노타보를 돌아서 그곳에서 훅곡에 이르고 남쪽으로는 스블론을 만나고 서쪽으로는 아세를 만나며 해돋는 요단강 쪽으로는 유다와 만난다. 요세라는 성읍들로는 시딤과세루와함막과 락각과 긴네렛과 아담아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빗달엘과 호렘과 벳 아낙과 벳 세메스 이렇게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이것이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문에 따라 유산으로 얻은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일곱 번째로 단 자손 지파에 각 가문의 목수 결정할 재비를 보았다. 그들이 받은 유산의 경계선은 소라와 에스다울과 이르세메스와 사알 라빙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글론과 엘드게와 기푸동과 바알락과 여후과 분에블락과 가드림몬과 메알곤과 라콘과요빠 맞은쪽 지역이다. 그러나 단 자손은 그들의 땅을 잃었을 때에 레센까지 올라가서 그 주민들과 싸워 칼로 쳐서 무찌르고 그곳을 점령하였다. 그들은 거기에 살면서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에 따라 레센을 단이라고 불렀다. 이것이 단 자손의 집화가그 가문에 따라 유산으로 얻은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이산 자손이 이렇게 그들의 경계선에 따라 땅 나누기를 마친 다음에 그들은 눈에 하들 여우수아에게 자기들의 땅에서 얼마를 떼어 여우수아의 유산으로 주었다. 그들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에브라임 산간 지방에 있는 성읍 딥나세라를 그에게 주었다. 여호수아는 거기에 성읍을 세우고 그곳에서 살았다. 이것이 엘르하살 제사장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의 회망문곧 주님 앞에서 제비를 뽑아서 나누는 유산이다. 이와 같이하여 땅 나누기를 모두 마쳤다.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일러라. 내가 모세를 시켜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을 지정하여 고의가 아니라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을 그곳으로 피하게 하여라. 그곳은 죽은 사람에 대한 복수를 하려는 사람을 피하는 곳이 될 것이다. 살인자는 이 성읍들 가운데 한 곳으로 가서 그 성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의 장로들에게 자신이 저지른 사고를 설명하여야 한다. 그러면 그들은 그를 성 안으로 받아들이고 그가 있을 곳을 마련해 주어 함께 살도록 해야 한다. 죽은 사람에 대한 복수를 하려는 사람이 뒤쫓아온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손에 살인자를 넘겨주어서는 안 된다. 그가 전부터 그의 이웃을 미워한 것이 아니고. 실수로 그를 죽였기 때문이다 그 살인자는 그 성읍에 머물러 살다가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은 다음 그 당시의 대제사장이 죽은 뒤에야 자기의 성읍, 곧 자기가 도망 나왔던 성읍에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 그래서 그들은 요단강 서쪽 지역에서는 납달리 산간지방에 있는 갈릴리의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간지방의 세겜과 유다 산간 지방의 기랴아르바곧 헤브론을 도피성으로 구별하여 지정하였다. 또 여리고 동쪽 요단강 동쪽 지역에서는 루벤 지파의 평지 광야에 있는 베셀과 가 지파의 길라라목과 문하세 지파의 바상골란을 도피성으로 구별하여 지정하였다. 이성읍들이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이나 그들 가운데 살고 있는 외국인 가운데서 누구든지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에 그곳으로 피하여 회중 앞에 설 때까지 죽은 사람에 대한 복수를 하려는 사람의 손에 죽지 않도록 하려고 구별하여 지정한 도피성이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이 곧 오십니다. 마라나타.